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반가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저녁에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사이트에 현장 스케치가 올라왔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찾아오는 현장 스케치 덕분에 우울한 월요일도 한결 즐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팬들의 월요일을 배려한 영웅님과 스태프님들의 따뜻한 마음씨가 아닐까 싶은데요. 모두들 이번 현장 스케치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도 영상 업로드 알람을 받자마자 가서 바로 봤습니다. 보자마자 이번 현장 스케치 영상 대박이라고 느꼈는데요. 미리 보기 이미지부터 하이라이트 부분, 내용, 구성, 결말까지 역대급 현장 스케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영탁님의 인스타그램 사진 속에 등장을 했는데요. 영탁님은 일월 십팔일 인스타그램에 사진과 글을 올렸습니다. 게시물에는 사진을 찍는 영웅님의 뒷모습과 포즈를 잡은 영탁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글에는 예뻐 예뻐 전부 예뻐 photo by hero라고 적혀 있습니다. 영탁님 앞에서 사진을 찍는 영웅님의 모습이 독특하죠. 영탁의 사진을 멋지게 찍어주기 위해 다리를 넓게 벌려 매너 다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키 백팔십이의 임영웅님이 영탁이 형의 사진을 멋지게 찍어주려고 다리를 벌려서 카메라를 낮추는 훈훈한 모습을 보인 거죠. 이 사진이 찍힌 곳은 바로 사랑의 콜센터 단체곡 연습실입니다. 트롯맨 탑식스 멤버인 정동원 군이 라이브 방송에서 사랑의 콜센터 연습을 하러 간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멋진 단체 무대를 보여줬는데 또 한 번의 멋진 단체 무대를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장 스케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현장 스케치에는 정밀한 특수 효과를 활용한 절묘한 패러디가 굉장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유명한 에스에프 영화를 패러디하다 보니 특수 효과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게 보였습니다. 유명 배우 맷 데이먼이 주연을 맡고 거장 리들리 스콧 감독이 만든 세계적으로 흥행한 영화 마션을 패러디했습니다. 영화 마션은 국내에서도 관객 사백팔십팔만 명을 동원하며 굉장히 흥행을 한 영화입니다. 많은 관객을 동원하기 힘든 우주 에스에프 장르인데 주인공의 열연과 드라마적 요소 덕분에 흥행과 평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죠. 영화를 패러디한 임영웅님의 현장 스케치에서는 지금껏 못 보던 엄청난 특수 효과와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임영웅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 처음 하이라이트 부분부터 아주 도드라졌는데요. 화성 흙 바닥에 얼굴을 묻고 애쓰는 영웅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웃기죠. 자세히 보면 임영웅님의 수염이 보입니다. 이거 정말 자가격리할 때 찍은 겁니다. 이거 지금까지 공개 안 하고 어떻게 참았을까요? 자가격리 중에 찍었다는 것도 대단한데 코믹 연기까지 너무 자연스럽게 하는 영웅님 대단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울할 수도 있는 자가격리 상황조차도 웃음으로 승화하는 영웅님의 긍정적 예능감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보기 전 미리 보기 이미지를 볼 때부터 웃음이 나왔는데요. 영화 마션의 포스터를 패러디하여 영웅님 이름을 따서 웅션이라고 써있고 우주복을 입은 영웅님 표정이 재미있죠. 영웅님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영웅입니다 하는 모습도 굉장히 절묘합니다. 영화 마션 주인공이 혼자 외로이 생활을 하며 생활을 기록하는 장면이 생각이 나는데요. 지구에서 나사 사람들이 주인공을 구하려고 애쓰는 장면도 넣어서 몰입감을 높였죠. 이렇게 중간중간 영화 마션의 장면을 적절하게 섞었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홀로 지내는 임영웅님의 상황과 영화 마션에서 화성에 홀로 남은 주인공의 상황을 절묘하게 섞었습니다. 와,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정말 대단하네요. 임영웅님의 유튜브가 갈수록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영화 주인공같이 생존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도 혼자만의 시간을 알차게 보내려는 시도, 묵묵히 생각에 빠지는 자아성찰의 모습까지 정말 절묘하게 담아냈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취미생활을 하며 계속해서 알찬 시간을 보내려고 시도를 합니다. 영웅님 자가격리 생활 동안 노래도 마음껏 못 부르고 자칫하면 우울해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운동과 취미 활동으로 잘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운동하며 사랑의 콜센터 모니터링도 하고요. 참 부지런하고 성실하죠. 이런 장면은 영화 마션에서 주인공이 화성 실험실에서 홀로 감자를 재배하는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영화 마션에서도 주인공이 홀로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 생존을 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장면들이 영화처럼 영상 기록을 하는 듯한 연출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임영웅님의 섬세함과 진중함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뽕숭아학당에서 트롯맨들에게 주는 선물을 만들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냥 쇼핑몰에서 주문한 제품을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특별한 선물을 만든 것이죠. 이런 선물을 받으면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죠.
과거에 팬들과 첫 팬미팅 때도 직접 레몬청을 만들어 팬들에게 선물을 했죠. 진짜 선물다운 선물을 할 줄 아는 영웅님의 진솔한 모습입니다. 영화는 결말에 우주선을 타고 화성 탈출에 시도를 하는데요. 임영웅님도 소속사 차를 타고 자가격리해서 탈출을 하죠. 절묘하게 영화 흐름과 맞아떨어집니다. 저도 영화 마션을 여러 번 봤는데요. 이번 현장 스케치를 보며 너무 절묘해서 놀랐습니다. 영웅님과 주인공이 처한 상황, 생활, 극복하려는 의지, 탈출까지 이어지는 스토리가 딱 맞아떨어집니다. 이런 점을 찾아낸 스태프님들도 대단하고요. 그러고 보면 임영웅님의 자가격리 생활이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자아성찰을 하며 심신이 더 발전을 했고, 지난 뽕숭아학당 분량도 촬영을 하고 이렇게 영화 패러디까지 해냈으니 말이죠. 사랑하는 트롯맨들에게 줄 선물까지 만들었으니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이 유튜브 핫 이슈 차트 탑 쓰리를 모두 올킬했습니다. 일월 십팔일 한국 유튜브 뮤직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이 뮤직비디오 부문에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다 기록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핫 이슈 차트는 공개되자마자 인기를 모은 뮤직비디오의 순위를 매기는 차트입니다. 일 위는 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외로운 사람들이고요. 이 위는 가시리, 삼 위는 뽕숭아학당에서 임영웅님이 부른 다행이다입니다. 영웅님의 유튜브 핫 이슈 고공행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눌러놓으시면 소식을 빠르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